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법률 주치 노무전문 변호사 박순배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퇴사 문제로 법정까지 가게 된 한 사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건 절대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B씨는 친구 A씨와 함께 건축설계 회사를 설립해 열심히 일해왔습니다. 두 사람은 처음엔 좋은 파트너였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서로의 의견 차이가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B씨의 불만이 쌓이고 쌓여 결국 이천십팔 년에 퇴사를 결심하게 됩니다. B씨는 이천십구 년 말까지 모든 업무를 정리하고 떠나기로 A씨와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퇴사는 끝이 아니었네요. 일이 꼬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십구 년이 지나도 B씨가 맡았던 업무는 완전히 끝나지 않았고 회사의 공식적인 폐업 절차도 진행되지 않았던 거죠. 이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이 되어서야 B씨는 더 이상 회사를 운영하지 않겠다는 의사를 분명히 밝혔어요. 그런데 이게 새로운 갈등의 시작이었습니다. A씨는 B씨가 남은 업무를 처리하지 않았다며 손해배상을 요구했습니다. 무려 삼억 원이란 말이죠. A씨는 B씨가 회사를 떠나면서 회사에 큰 손해를 끼쳤다고 주장했습니다. 여러분, 이쯤에서 A씨가 왜 이렇게까지 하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사실 A씨는 B씨의 건축사 자격을 노리고 있었던 겁니다. B씨는 회사의 핵심 인력이었고 A씨는 B씨의 존재가 꼭 필요했다고 본 거죠. 하지만 B씨는 더 이상 회사와 엮이고 싶지 않았어요. A씨와의 협력이 더 이상 불가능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이죠. 여기서 법적 싸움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B씨는 회사를 떠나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러나 A씨는 B씨가 남은 업무를 마무리하지 않았다며 끊임없이 문제를 삼았죠. 결국 B씨는 법원의 도움을 요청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법원은 B씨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A씨의 대응 부족이었어요. 법원은 A씨가 B씨의 잔여 업무 목록 제공 요청에 답변하지 않았고 내부 논의조차 하지 않은 점을 들어 A씨의 주장을 기각했습니다. B씨가 회사에 남아 있었던 이유는 단 하나, A씨가 절차를 방해했기 때문이었죠. 이번 사건의 핵심 법리는 채권자 지체였습니다. 저는 A씨가 B씨의 잔여 업무를 방해했고 이를 통해 채권자 지체가 발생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법원은 이 주장을 받아들였고 B씨의 퇴사를 정당하다고 판결했습니다. 결국 B씨는 법적 승리를 거두게 된 겁니다. 여러분, 법적 갈등에서 중요한 것은 철저한 준비와 명확한 법리 적용입니다. 이번 사건에서 상법 제이백십칠 조와 제이백육십구 조를 근거로 B씨의 퇴사가 부득이한 사유에 해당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철저한 법적 분석이 승리의 열쇠가 되었습니다. A씨의 손해배상 청구는 기각되었고 B씨는 자신의 권리를 지킬 수 있었습니다. 진실은 언제나 승리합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우리는 법적 갈등 해결에서 전문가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도 혹시 비슷한 상황에 처해 있다면 저희 정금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더 많은 법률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